예수님의 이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우리가 예수님 이름을 의미를 살펴보려면 먼저 마태복음 1장에 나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예수님 메시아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실 텐데 그 이름이 무엇인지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이름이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신데 이 예수님의 이름을 보다 깊게 이해하게 하시기 위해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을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섯 가지 말씀하셨는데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이 다섯 이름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를 보다 깊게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묘자입니다. 기묘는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원더풀입니다. 사실 기묘라는 말씀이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사사기 13장 18절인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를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니라.
혹시 이때 삼손의 어머니 아버지에게 나타났던 여호와의 사자인데 그 이름을 물었을 때 기묘라고 대답했는데 혹시 선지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기묘라는 의미는 원더풀 이고 사실 또 이 같은 의미로 나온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재림 때의 이야기인데요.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 중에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사실 예수님의 이름의 첫 번째 의미는 원더풀, 기묘입니다. 이거는 우리를 깜놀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깜짝 놀라게 하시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공생애를 살펴보시더라도 예수님은 깜놀하게 하시는 분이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이 약해지니까 밤에 물 위를 걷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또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으로 또 깜짝 놀라게 하시고, 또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예수님의 재림 때 성도들로부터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는, 깜놀하게 하시는, 아마 사사기 13장에서 이 예수님이라면 앞으로 삼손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의 깜짝 놀랄 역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원더풀 그 자체이신 주님께서 나타나신 게 아닌가. 사실 우리가 일터교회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신부로서 예수님의 성품과 사역을 이 땅에 나타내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인데, 그렇다면 첫 번째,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되 첫 번째, 기묘이신 예수님을 나타내야 됩니다. 깜놀하게 하시는 주님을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기묘이신, 원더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난기류를 만나가지고 비행기가 막 흔들렸다고 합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일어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모든 기류가 잔잔해질 것을 선포하라는 감동을 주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와 같은 감동을 받았을 때 목사님이 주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으로 일어나서 모든 사람이 듣는 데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잔잔할 것을 선포했을 때 그 난기류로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고 했을 때 그 비행기와 난기류가 평안하게 되는 주님의 기적을 허락해 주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들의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신데 어떻게? 첫 번째, 깜놀하게 하심으로, 주님의 신성을 나타내심으로, 주님의 지혜와 권능을 나타내심으로 깜놀하게 하시는 기묘이십니다. 둘째, 예수님의 이름은 카운셀러입니다. 자기 백성들의 죄에서 구원할 분이신데 카운셀러, 전략을 주심으로, 솔루션을 주심으로, 전략과 솔루션을 카운셀링 하심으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십니다. 사실 이와 같은 카운셀러 되시는 예수님의 지혜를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나오죠. 바로 구약의 요셉과 다니엘입니다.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하고. 사실 당시 이집트는 패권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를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도구 역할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꿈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통해서 그 꿈의 의미를, 전략을 카운셀링 함을 통해서 7년 풍년, 7년 흉년에 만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이집트 바로 왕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 요셉에게 카운셀러 되신 예수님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으로 구원하시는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일터교회가 예수님의 카운셀러의 지혜를 나타내는 사명을 감당할 때 온전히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회의 문제, 경제의 문제, 또 나라의 문제에 대한 카운셀링, 지혜를, 전략을 나타내게 하십니다. 앞으로 국가 지도자들이나 또 경제 지도자들이 크리스찬들을 찾는 때가 옵니다. 카운셀링하러 하나님의 지혜와 전략, 솔루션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을 때가 옵니다.
그와 같은 때에 요셉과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카운셀러 되시는 예수님의 지혜와 전략을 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 일터교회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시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것이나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 왕궁에 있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까지 맞춰내라. 그러면 그 해석을 알려줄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믿겠다. 정말 엄청난 부분을 얘기했지만 다른 술객들과 술사들은 전혀 대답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다니엘을 통해 주님께서 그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고 어떻게 역사를 주관하실 것을 나타내시는 세계의 통치자들, 지도자들이 세계 경영에 대한 솔루션을 자문을 구할 때 얘기할 수 있는 얼마나 산적한 문제들이 많습니까? 근데 그 산적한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어디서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카운셀러로서의 메시아의 역할. 그래서 결국 그 목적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게 하시기 위해서 깜놀하게 하시고 또 카운셀링 하시는 주님을 나타내는 우리 일터교회 멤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주님을 알아가기에 우리 신앙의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 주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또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오늘은 이사야서에 말씀하고 있는 5가지 예수님의 이름 중에 기묘, 원더풀, 그 다음에 모사, 카운셀러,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더 우리가 주님을 알고 주님을 추구하는, 그래서 온전히 그리스도의 신부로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일터교회는 예수님의 사역의 통로가 되는 예수님의 신부인데 무엇보다 주님을 알므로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 것을 이방인에게 나타내시고 유대인들에게 나타내시고 열방에 나타내시는 주님의 온전한 통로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